어둠이 낯설지 않아. 좁은 방에 갇혀 공밥덩이 던져줄 때 오래된 나의 지분의 상처 피눈물로 기도했네. 하지만 빛이 보이지 않네. 난 그래도 이겨낼 거야. 날 위한 길 있을 거야. 나는 빛나니까.
파도가 나를 깎아도 파도로 씻어낼 거야. 당당한 난 달라.
이게 바로 나인걸. 난 나야. 기댈 곳 없어도 홀로 외로이 서 있어도 비열한 총칼에 무릎 꿇지 않을래. 난 나야.
지금 이 자리를 박차고 나가 지지 않고 일어서 찬란한 꽃 피울래. 벽을 뚫고 나아가 저 빛을 향해.
강한 우리야.
난 달라졌어. 그래 난 이겨낼 거야. 날 위한 길 있을 거야. 나는 빛나니까. 거친 파도가 나를 깎아도 더 큰 파도로 씻어낼 거야. 당당한 난 달라. 이게 바로 나인걸. 난 나야. 아무리 날 막아도 지지 않고 난 일어설 거야. 비열한 총칼에 굴복하지 않을래. 난 나야.
ついてきて。
일본은 더 늦기 전에 피해자들의 명예회복과 상처 치유를 위해 공식 사죄와 법적 배상에 나서야 한다. 역사의 진실을 가리려는 시도는 성공할 수 없다. 한일 양국 관계의 미래는 과거에 대한 진정한 화해가 전제될 때만 기약할 수 있음을 직시해야 한다. 정부도 일본의 몰역사적 행태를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 한국이 주축이 되어 다른 피해 국가들과 연대해 일본의 사죄를 반드시 받아내야 한다. 관련 기록물에 대한 체계적 조사와 연구도 병행해야 함은 물론이다. 강인하고 용감했던 역사의 증언자, 모든 위안부 할머니를 영원히 기억해야 한다.